우리 지난 칠월 이십팔일 주일 저녁에 삼십이 사단 한밭군인교회에 가서 진종 세례식을 진행했습니다. 어, 우리 함께 가신 분들도 여기 계실 텐데요. 오랜만에 군인교회에서 장로들과 함께 예배도 드리고 또 진종 세례식 하면서 자녀군에서 사역했을 때가 생각이 났습니다. 아, 네, 사진 한 박자 늦게 떴지만 계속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네, 예배도 같이 드리고 또 진종 세례식도 하면서 어, 자연스럽게 이제 군, 제가 군생활 했을 때에 그런 때가 생각이 났는데, 아마 군대를 다녀온 분들이라면 누구나 그 기억이 뚜렷하게 남아있을 것입니다. 어, 제게 있어서도 군생활은 경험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경험들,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는 그런 기회가 되기도 했고, 또 새로운 시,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그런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그중 한 가지를 꼽는다면 과연 충성이란 무엇인가 해야 되는 것을 깊이 생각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요즘은 이제 군생활이 마-, 어, 많이 편해졌다라고도, 라고들 하지만, 어, 사실 여러분 군대를 다녀오신 분들은 다 자신, 아, 다 잘 알, 알 것입니다. 군대가 참, 예, 군인들 참 고생이 많습니다. 근데 그런 힘든 상황에서도, 열악한 상황 가운데서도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군생활하는 분들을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물론 지휘관에게 잘 보이려고 또 진급하려고 그렇게 앞에서 잘 보이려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었지만, 또 많은 경우에 정말 충성스럽게 또 군인다운 모습으로 군생활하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전 저녁 이후에 이 충성이라는 단어를 보게 되거나 묵상할 때마다, 어, 두 사람, 정확하게는 세 사람이 항상 생각이 납니다. 어, 한 명은 그 박민규라는 함께, 어, 사역했던 군종병 형제와 또 한 분은 두 분이 집, 어, 부부인데요. 함창석 집사님과 우리 정무선 집사님 부부입니다. 박민규 그 군종병 형제는 제가 설교에서도, 어, 몇 차례, 어, 얘기했을 정도로 굉장히 훌륭한 신앙인이자 또 군인이자 또 군종병이었습니다. 어, 군을 전역한 이후에 신학을 공부해서 지금은 이제 목사 안수를 받고 해외에서 목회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형제가 기억에 남고요. 또 한 분은 그 부부 함창석 집사님과 정무선 집사님 부부는 대대 주임 원사님이셨는데, 어, 부대에서도 부대를 잘 이렇게, 어, 에서도 참 모범적인 군인이셨고, 또 교회에서 교회 관리며 또 교회에서 식사 도맡아서 하셨고, 식사 준비 그리고 재정 뭐 모든 뭐 가족들이 많지 않았기 때문에 이분이 교회 살림을 다 맡아서 하셨던 그런 분들이셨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평생 이분들을 잊지 못할 것 같은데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본문에는 다윗의 충성된 용사들이 등장합니다. 물론 다윗의 주변에 뭐 압살롬이라든지 아히도벨과 같은 배신자도 있었지만 살펴보면 다윗 주변 참 충성된 일꾼들이, 사람들이 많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요압이라는 뛰어난 장군도 있었고, 또 영적으로는 나단 선지자도 있었고, 또 신실한 사독 제사장도 있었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충성된 용사들도 참 많이 있었는데요. 어, 우리 삼십구 절에 보면 다윗을 도와서 사역했던 충성된 용사들의 수요가 삼십칠 명이나 되었다, 서른일곱 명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명단을 보게 되면 놀라운 사실 가운데 하나가 그 중에 이방인들도 꽤 있다라는 것입니다. 삼십사 절에 나오는 마아가 사람 엘리벨렛이라든지, 또 그 이후에 소바 사람 이갈, 삼십칠 절에 암몬 사람 셀렉, 또 브에롯 사람 나하래, 또 우리가 잘 아는 삼십구 절에 보면 밧세바의 남편 헷 사람 우리아, 이런 사람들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런 사람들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이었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왕이었지만 출신 성분에 따라서 자기 옆에 사람을 뒀던 것이 아니라 충성된 사람들을 자기 옆에 두기를 원했다는 것입니다. 이 사람이 똑똑하냐, 이 사람이 출신이 어떠냐라기보다는 얼마나 충성스럽느냐를 보고 그 사람을 자기 곁에 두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근데 하나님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 절대 똑똑한 사람 찾거나 잘난 사람을 찾아서 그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을 찾아서 그 사람을 사용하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바로 그거라는 거죠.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충성의 의미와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생각을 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충성이란 말은 무엇일까요? 충성하면 우리 일반적으로 육군의 우리 표준 경례 구호이잖아요. 물론 부대마다 경례 구호가 다르기도 합니다만 일반적인 표준 경례 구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충성이란 말은 군대에서 주로 사용하는 말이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면 성경을 읽어보면 충성이란 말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충성은 첫 번째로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 오늘 본문 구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을 보자마자 뒤로 물러났다라고, 어, 물러갔다고 얘기가, 겁을 먹고 도망갔다는 얘기죠. 블레셋이 나타나자 사람들이 다 도망쳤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다윗의 용사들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결코 물러서지 않았다는 것을 또한 기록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치고 다 그냥 내빼버렸지만 다윗의 용사들은 끝까지 싸웠다는 것이죠. 어, 엘르아살이라는 사람은요, 어떻게 표현하냐면 칼이 진, 칼을 쥔 손이 나중에 펴지지 않을 정도로 얼마나 이것을 열심히 싸우고 했, 했는지 나중에 이 손을 펴려고 하니까 손이 펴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싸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삼마 역시 적군이 몰라오자 다른 사람이 도, 도망갔지만 그는 사람이 도망가에 불구하고 그 밭을 막아서서 적군들과 싸웠다. 그때 동일하게 결론이 나와 있는데 여호와께서 큰 구원을 이루어주셨다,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했을 때 물러서지 않고 주를 믿고 싸웠을 때 하나님께서 큰 구원을 이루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충성이란 무엇입니까? 충성이라는 것은 영적인 전쟁에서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입니다. 도망가지 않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을 잘 적용하셔야 됩니다. 우리 싸움에서 물러나지 말아야 된다, 영적 전쟁에서 물러나지 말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요, 아, 부부싸움에서 물러나지 않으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부부싸움에서는 먼저 물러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부부싸움이 아니라 영적 싸움에서는, 세상에서 사람들 싸움에서는 우리가 양보하고 물러나야 되지만 영적 싸움에서는 뒤로 물러서지 않는 것이 바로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선다라는 것은 뭐냐면 패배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 우리 한 목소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우리는 뒤로 물러가 멸망할 자가 아니요 오직 영혼을 구원함에 이르는 믿음을 가진 자니라. 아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그러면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게 뭐냐면 구체적으로 뒤로 물러서지 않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며 사는 것, 진리를 양보하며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손해날까봐, 내가 괜히 어려워질까봐 진리를 타협해버리거나 좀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서 쉽게 그냥 영적 전쟁에서 포기해버리는 것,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리 앞에서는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는 것, 이것이 바로 진정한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앞에 잠깐 언급했던 박민규라는 형제는 제가 이천오 년 성탄절 예배 때 이 형제를 처음 교회에서 만나서 얘기를 나눴는데, 그 당시 군대, 어, 부대에 전입해 온 지 얼마 안 된 이등병이었습니다.
그 친구가 교회에 나와서 끝나고 나가는 길에 잠깐 어, 이야기하는 가운데 어, 본인이 교회에 계속 나오고 싶은데 부대 상황이 또 눈치를 주고 해가지고 교회에 이렇게 주일날 종교행사 때 수요일도 나오고 싶고 종교행사 시 수요일이랑 주일날 오전하고 저녁에 이렇게 공식적인 종교행사 시간이었는데 어, 빼놓지 않고 나오고 싶은데 어, 좀 눈치를 주거나 뭐 그런 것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제가 아, 처음에 얘기를 했습니다. 처음에 이 예배 드리는 것을 쉽게 포기해버리면 나중엔 더더욱 눈치를 봐서 나오기 어려우니까 이 정해진 종교 시간에는 분명히 얘기하고 나와라. 그래도 못 나오게 하면 내가 직접 대대 얘기할 테니까 어, 너는 어, 꼭 교회에 나와서 할 수 있도록 내가 도와줄 테니까 네 마음이 그렇게 정해져 있으면 타협하지 말고 교회에 나오라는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 이후에 뭐 주일날도 그렇고 수요일날도 뭐 특별히 어, 뭐 특별한 훈련 나가지 않은 이상 어, 매번 교회에 빠지지 않고 나왔습니다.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서 대대 군종병으로 이렇게 어, 사역을 하게 되었는데 교회에 와가지고 어, 찬양 인도도 하고 또 성가대도 서고 또 교회 학교 오후에 어, 예배 끝나고 교회 학교 교사로도 또 나중에 저녁 예배 끝나고는 교회 정리까지 하고 부대로 복귀하는 그런 일들을 했습니다. 너무 성실하게 교회를 잘 섬기기 때문에 제가 그 대대 대장님 어, 또 우리 교회 집사님이셨기 때문에 부탁을 해서 교회에서 상주하는 부대에서 어, 저희 이제 교회 군종병이 두세 명 정도 상주하고 있었는데 교회에서 상주하는 군종병으로 좀 협조를 구해서 어, 이렇게 요청을 했는데 그 대대장 집사님이 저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목사님 너무 죄송합니다. 아, 이 형제가 너무 어, 교회에서도 잘하는 걸 알지만 이 형제가 이제 그 당시 대대의 행정병이었는데 그 부서에 그 간부들이 이 친구를 보내면 안 된다고, 너무 일도 잘하고 이 친구 없으면 안 된다고 해가지고 아, 죄송하다고 제가 어, 좀 여유가 있으면 보내드릴 텐데 그리보다 죄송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그냥 교회 상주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주일날 와서 수요일날 와서 봉사하는 그런 군종병이었는데, 근데 그렇게 군종병 교회 나와서 봉사하기 위해서 주중에 해야 되는 일들을 늦은 시간까지 하고 또 교회 주일날 나오기 위해서 불칠번을 새벽에 두 번 정도 다른 사람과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교회에 올 때는 잠도 제대로 못 자고 교회 와서 하루 종일 봉사하고 그렇게 또 일주일 동안 군생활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어, 보면서 아, 참 훌륭하고 참 신실하게 어, 신앙생활 한다라는 그런 생각을 어, 했던 적이 있었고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충성은 좀 말이 말씀이 길었지만 여러분, 충성이라는 것은요 뭡니까? 물러서지 않는 것입니다. 진리의 문제를 가지고 타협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너무 쉽게 타협해버리잖아요. 조그만 상황이 어려우면 하나님도 이해하시겠지, 예배 시간도 우리가 타협해버리고 교회 나오는 거 타협해버리고 그냥 쉽게 그냥 진리를 타협해버리는 경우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진리 앞에서는, 하나님께 분명히 말씀하신 그 말씀 앞에서는 타협하지 않은 그 말씀을 지키는 것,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바로 충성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충성이란 목숨을 건 희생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우리는 처음 세 용사의 충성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근데 십삼 절부터는 또 다른 세 용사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은 사울 왕 때에 블레셋에게 뺏겨버렸던 그런 영토를 다시 찾는 것이, 회복하는 일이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스라엘 군사들을 이끌고 진두지휘하면서 블레셋과 전쟁을 계속 한 것이죠. 다시 영토를 찾기 위해서. 그런데 십사 절에 보니까 블레셋의 군대는, 아, 다윗의 군대는 산성에 있고 블레셋의 요새는 베들레헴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들레헴을 블레셋이 지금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의 고향이 블레, 아, 베들레헴이잖아요. 블레셋이 베들레헴을 차지하고 있고, 근데 다윗이 전쟁을 하다가 그때가 곡식 벨 때여서 굉장히 더울 때였거든요. 다윗이 목이 말랐던 것 같습니다. 또 특별히 우리가 긴장하고 전쟁하면 더 목이 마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어렸을 때 고향에서 먹던 그 시원한 우물물을 좀 먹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여러분, 고향 타향생활 오래 하다 보면 아, 어렸을 때 엄마가 해줬던 그 음식을 먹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다윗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십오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윗이 소원하여 이르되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을 누가 내게 마시게 할까 하매. 그냥 혼잣말로 한 것 같아요. 아, 누가 내 우물을 좀 마시게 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말을 그냥 입 밖으로 뱉게 되었는데, 근데 그 말을 듣자마자 다윗의 곁에 있던 세 용사는 목숨을 걸고 적진으로 뛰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는 베들레헴 성문 곁 우물물에서 물을 길어가지고 다윗에게로 왔습니다. 그들은 다윗의 마음의 소원을 해결해 주고자 자신의 목숨을 걸고 적진을 향해 그 물을 떠온 것이죠. 왕의 마음을 기뻐, 기쁘게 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충성한 것입니다. 사실 이들의 행동은요, 무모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다윗이라는 한 개인을 보고 목숨을 걸고 적진에 뛰어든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하나님이 기름 부은 왕이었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적진에 뛰어들어가서 물을 길러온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다윗은 그 물을 어떻게 했습니까? 마시지 않았습니다. 그 물은 단순한 물이 아니라 그들의 생명을 담보로 한 것이었기 때문에 다윗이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대신 자신이 마신 대신 하나님께 그 물을 부어드리면서 자신의 권세를 이런 자신의 권세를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그런 결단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진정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목이 정말 마르고 갈증이 심할 때 여러분, 세 용사들이 또 물을 마신다고 해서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오히려 세 용사들은요, 자신들이 목숨을 걸고 온 물, 떠온 물을 다시 마셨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간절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들의 목숨을 담보로 가져온 물을 마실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러면서 자신의 권세를 이런 일에 사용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사람들 앞에 아마 선포했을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지 않았지만 그런 선포를 보고 아마 그 당시에 주변에 있던 모든 이스라엘 군사들의 사기가 충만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 우리 정말 참된 지휘관이구나, 이런 환호성이 들렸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세 용사의 충성이 다윗에게 커다란 깨달음과 도전을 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 용사의 충성이 반대로 얘기하면 다윗을 훌륭한 지도자로 거듭나게 한 것이라는 것이죠. 이것을 보면 좋은 목회자가 좋은 교회를 만들기도 하지만 반대로 충성된 좋은 성도들이 좋은 목회자를 만들기도 하는 것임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다윗이 그냥 지나가는 말로 그냥 넋두리 혼잣말 같이 하는 그 말 한마디에도 이 용사들은 목숨을 내 걸었다면 다윗이 평소 이성적인 명령을 내렸던, 이성적인 판단으로 내리는 명령에 대해서는 얼마나 더 헌신했겠습니까? 에이, 그냥 말하는 대로 순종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 한다면서, 저도 죄송합니다만 제가 어, 교회에서 듣는 얘기 가운데 정말 많은 얘기가 죄송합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부탁해서 목사님 죄송합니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해서 죄송합니다. 이번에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죄송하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듣고 들으면서 신앙생활 하는데, 어떤 경우에는 대표기도 한번 못하는 분도 있고요. 또 어떤 분들은 식당 봉사에 한번 참여하지 못한 분들도 있습니다. 물론 사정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래서 무슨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참여하지 않고 그냥 편안하게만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 꽤 많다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또 한 분 부부를 말씀드렸죠. 함창석 어, 우리 주임원사님 부부신데, 사실 이분이 그 저희가 이제 어, 그 여단이었고 여단 안에 있는 교회가 하나로 이렇게 대대가 있었고 교회가 하나 중앙에 하나가 있었고요. 또 이분은 사실은 어, 이 여단 소속이 아니라 사단 방공대대 직할 대대의 주임원사님이셨는데 그냥 그 교회와 가까웠기 때문에 부대가 어, 우리 교회를 나오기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 집도 사실은 이 교회하고는 거리가 있었고, 사실 따지고 보면 사단 교회라든지 아니면 그 주변에 있는 민간 교회를 얼마든지 나가실 수 있는 그런 분이셨는데, 어, 그분은 이제 자기 그 부하들이 이 교회에 나오니까 아마 이 교회를 섬기기로 생각하시고, 그 제가 갔을 때도 벌써 수십 년 동안 그 교회를 섬기셨던 그런 분들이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분들이 교회를 섬기면서 어, 우리 병사들이 예배를 드리고 또 병사는 돌아가지만 그 군인 가족들도 있고 또 일부 봉사하는 우리 성가대원이라든지 또 주일학교 교사라든지 이런 우리 병사들이 있기 때문에 또 교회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 그래도 어, 최소한 삼십 인분은 매주 준비하셔야 되는데, 이분 두 분이 매주 오십이 주 한 번은 빠지지 않고 식사를 준비하셨는데, 사실은 그 이 함창석 주임원사님이 주방장으로 계속해서 수고를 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교회를 관리하고 교회의 건물을 수선하고 또 재정을 보고 이런 모든 일, 사실은 여단의 교회였기 때문에 다른 아마 사단 교회라든지 이런 게 하셨으면 권사님도 되셨거나 장로님도 되셨을 그런 상황인데, 그런 여단 상이어서 그냥 집사님으로서 그냥 일을 하시면서도 그렇게 애를 쓰시면서 봉사를 하셨던 그 기억이 남아 있습니다. 이런 충성이라는 것은요, 그냥 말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답 잘한다고 충성하는 게 아니잖아요. 충성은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엘르아살이란, 엘르아살은 손이 피곤해서 그의 손에 칼이 붙기까지 충성했다 그랬고요. 정말 손이 펴지지 않을 정도로 충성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충성이라는 것은 때로는 목숨을 건 희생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우리에게 충성에 대해서 얘기할 때 적당히 충성하라, 상황에 맞게 충성하라, 내가 이해할 테니까 네가 할 수 있는 만큼만 충성하라, 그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 하반절에 보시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충성이란 말과 어울리는 말은 적당히 네 상황에 맞게가 아니라 죽도록 충성하라는 것입니다.
요즘 여러분 충성이란 말 교회에서 자주 못 들어보셨죠? 충성이란 말 자주 사용하지 않습니다. 어느 시대인데 교회에서 충성을 얘기하느냐고 얘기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군대에서 하는 얘기지 무슨 교회에서 충성에 대해서 얘기하냐? 여러분, 요즘 교회 예수님을 믿어도 그냥, 그냥 편하게 자기 중심적으로 믿으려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예배도 그냥 적당한 시간에 드렸다가 그냥 빨리 어? 예배 끝나고 빨리 편하게 내려가려고 일찍 내려가는 분도 계시고요. 그러면 내 중심으로 교회를 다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수 믿고 내 마음의 평안을 얻고 내가 잘되고 복되고 위로를 얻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다니는 자는 많지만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충성하고 헌신하려고 하는 자들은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 삶 가운데 이 충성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을까요? 우리가 주님의 군사로 부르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왕 되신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지 못하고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러나 저는 그 중에 하나가 게으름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보시면 달란트 비유가 나오는데 어, 거기서 게으름과 충성의 차이를 분명하게 밝혀주고 있습니다. 두 달란트, 두 달란트 받은 사람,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은 열심히 일해서 주인의 기대에 부응을 했지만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요, 어, 게으름으로 인해서 아무것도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악하고 게으른 종이라고 말씀하셨죠. 근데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 받은 사람에게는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착하고 충성된 종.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비교해 보면요, 충성의 반대는 반역이 아니라 불순종이 아니라 게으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과 악하고 게으른 종. 그러니까 충성의 반대는 게으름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충성은 언제나 우리에게 대가를 요구합니다. 여러분, 쉽게 충성할 수 있는 방법은 아마 없을걸요? 편하게 충성할 수 있는 방법은 없지 않습니까? 희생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게으른 사람은요, 그 대가를 지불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어떤 분 얘기해, 목사님, 저희 남편은요 굉장히 부지런한 사람입니다. 쉬지도 않고 일을 한다고, 일을 한다고, 예? 참 부지런하다고 얘기하는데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여러분, 게으름이라는 건 뭐냐면 엉뚱한 일에 바쁜 것이 게으름이라는 것입니다. 자기 일에 바빠서 하나님의 일을 게을리하는 것이 바로 이게 게으름이라는 것입니다. 난 세상에서 열심히 살았는데요, 하나님 앞에 가서 나는 열심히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충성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내가 세상에 충성했느냐, 이걸 가지고 하나님께서 판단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봤을 세상 사람이 봤을 때 저 사람 참 착하고 충성된 사람이다라고 평가하실지 모르겠지만 하나님 보시는 기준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충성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승리입니다. 다윗의 용사들이 충성을 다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큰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다윗의 용사들이 아무리 지략이 좋고 능력이 좋다고 하더라도 그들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싸움이었습니다. 그들이 충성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용하셔서 블레셋을 물리치셨고 그들의 승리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죠. 우리 삶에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할 때 하나님께 내 삶의 영적 싸움뿐만 아니라 내 삶의 영역에서 나를 어렵게 하시거나 실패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승리를 허락해 주실 것을 믿게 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충성의 결과로 우리의 이름이 기록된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목숨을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십팔 절에 보면 목숨을 걸고 물을 길러온 이 용사 아비새를 향해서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으니, 이십이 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브나야를 말하면서 세 사람 중에 이름을 얻었다. 이름을 얻었다는 말은 뭡니까? 하나님께 그 충성됨을 잊지 않으시고 기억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우리의 충성을 하나님께서 못 본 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습을 다 지켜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 아, 로마서 십육 장에서 사도 바울도 그의 동역자들의 이름을 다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에 기록됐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기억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들의 이름이 다 기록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잊어버릴지 하더라도 우리가 사람들 안 보는 데서 하는 일은 아, 이거 내가 계속 해야 되나? 그러나 사람들은 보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충성, 죽도록 충성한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을, 생명의 관을 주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합니다. 오늘 또 주일 오후 예배 나와서 앉아있는 것도 사실 대단한 믿음이고 참 여기에 계신 분들 열심히 하는 분들이겠습니다만, 다시 한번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 주님 부르실 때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이 있고 상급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맡겨진 복음과 하나님께 허락하신 그 비전을 위해서 더욱더 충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기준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보실 때 내 신앙이 바로 가고 있는가, 내 하나님 앞에서 충성하고 있는가, 하나님 나를 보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그렇게 보고 계실까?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우리는 그냥 한순간 하나님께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맡은 자들에게 주신 건 충성이다. 내 목숨이 있는 한, 내 건강이 있는 한 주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 위해서 열심히 일하다가 충성하다가 하나님 부르실 때 기쁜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주님께 가게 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일 되기를 다시 한번 결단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 혹시 우리가 그런 길을 가고 있다면, 세상 일에 바빠서 하나님 일에 충성하지 못하고 있다면 정말 무엇, 무엇이 우선순위인가, 무엇이 정말 영원한 상급을 얻는 길인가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삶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건강 가운데, 우리가 주어진 시간 가운데 충성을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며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섬겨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